자, 새싹들 네, 아, 새싹돌 네 팀의 입덕 포인트를 각 그룹을 대표해 나온 입덕 요정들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덕 포인트 압축 파일. 자, 입덕 필터 안으로 들어가서 입덕 포인트를 마음껏 어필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
우리 현빈 씨부터 본인의
음.
네.
어, 입덕 포인트를 마음껏 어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와우. 네, 가면 되나요? <laughs>
네.
네.
탁탁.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완벽함의 상징인 트라이비의 저희는 메인 댄서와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현빈입니다. 저희 멤버들 정말 텐션도 높고요. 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아마 그래서 제가 혼자 나온 게 아닌가. 일곱 명이 나오면 얘가 부셔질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그 정도 텐션이 높은 트라이비 멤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저희 이번에도 컴백했거든요. 우주로라는 곡으로. 그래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고, 제가 또 랩을 좀 멤, 트라이 멤버 중에서 랩을 하는 편인데 제가 랩 한 소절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음.
오케이.
Yeah, it's about time, rock. 대기고 뚫고 우린 올라가. 아, 여기까지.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 우리 예주 씨.
오케이. 예주 씨.
네. 하면 되나요?
네.
똑똑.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칠린에서 에너지와 이제 리드 댄서를 맡고 있는 예주입니다. 네, 저희 아이칠린은요, 일곱 가지 매력이 너무너무 다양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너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어. 약간 이런 느낌의 그룹입니다. 네, 저희가 아직 데뷔한 지 한 달 반밖에 안 돼서 이제 첫 dissing 앨범인 가차라는 노래 한 곡 밖에 없는데요. 네, 앞으로 더 다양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요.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음, 좋아요.
자, 형신 씨.
네. 이쪽인가요?
네.
쪽쪽.
오케이.
안녕하세요. 핫이슈의 형신입니다. <laughs> 네. 저희는 이제 포지션이 없는 그룹이라 저는 이제 팀에서 안무 단장을 맡고 있고요.
음.
저희 이제 두 번째 앨범 Icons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이제 혹시 안무의 포인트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나 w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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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but icons. 네, 저희
오.
오케이.
정말 무대와 또 평소와 갭 차이가 엄청 크니까 오늘 아이돌 라디오 재밌게 즐겨주시고 저희 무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로라 씨.
똑똑, 아, 똑똑이 맞네요. <laughs> 저희 픽시는 저희 세계관 속 성곽이라는 역할이 있어요.
음.
성곽, 서로 끊임없이 유혹도 하고 하지만 결국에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룹이 되고 싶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저는 픽시에서 이 미터를 맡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멤버들을 지키기 위해 이렇게 키가 자랐고요. 아무튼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이쁘게 봐주세요. 이번 타이틀곡 두 번째 미니 앨범 중독이랑 비위치도 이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왜?
오케이.
오케이.